사 강 늙은 남자들과 연애하는 사주팔자 유형 중 묘술합 이 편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사주팔자 원국에 있는 묘술합의 의미를 살펴보았죠. 젊은 여자와 육체적으로 늙은 남자가 만나서 고목이 꽃피듯 연애하는 관계입니다. 오늘은 운에서 묘술합이 만나면 어떤 반응이 생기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묘술합의 애정 물상은 젊은 여자와 늙은 남자가 만나는 겁니다. 남자와의 인연이 일정치 않아서 늙은이와 동거생활을 했습니다. 월주가 을묘이고 사십이 세부터 경술대운을 만나면 묘술합이 이루어집니다. 술토가 늙은 남자를 뜻하기에 늙은이와 동거생활을 한 것이죠. 이 여인이 늙은이와 동거생활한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월주가 을묘로 상관이기에 늙은이와 인연이 깊습니다. 이것은 늙은 남자를 만나는 젊은 여자 팔자의 다른 유형으로 따로 다루기로 하죠. 이 여인도 십구 세 경술년에 유부남과 동거하였다고 하네요. 십구 세면 어린 시기임에도 을묘가 경술과 합을 이루기에 늙은 남자와 인연이 생겼습니다. 이 구조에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문제는 묘시나 파는데 신금 남자 위에 갑목이 있으니 겁재로 유부남이 분명하죠. 이렇게 애정 문제도 정해진 팔자대로 사는 것이죠. 술대운의 유부남과 사귀었으나 생계는 수시, 스스로 유지했다고 합니다. 이 사주의 흥미로운 점은 사주 팔자에 묘목이 없음에도 술대운의 유부남과 인연이 생겼죠. 달리 표현하면 술토 자체가 홀합이 늙은 남자라는 뜻이며 그 이유는 육체 활동이 극히 저조한 술토에 있기 때문이죠. 신해운의 후처로 결혼했으나 매우 가난했고 남편은 차를 몰면서 채소 장사를 하였습니다. 경술대운에 조금 발전했으나 여러 명의 유부남들과 애정 문제로 돈을 낭비했다고 합니다. 이 강에서 유부남과 인연되는 사주팔자 구조를 살펴보았는데 이 구조도 연주 무자와 일주 무진으로 유부남과 인연이 깊은 팔자죠. 이 여인이 여러 명의 남자들과 복잡한 관계를 유지한 이유는 상강에서 설명했던 묘의 왕성한 활동력 때문인데 특히 월일시의 진토와 인목 사이에 묘목이 끼어 목기가 굉장히 강합니다. 인묘진 목기는 육체 활동 능력이 매우 강하여 성욕이 강하고 정력이 좋습니다.
경술운에 여러 명의 남, 유부남들과 애정관계를 형성한 이유는 무진 간지가 경금 식신으로 수많은 갑인과 접촉했기 때문이죠. 즉, 이 여인의 생식기 어, 식신 경금이 편관 남자 갑과 접촉하는데 갑이 하나가 아니고 갑인, 갑인으로 네 개 있니 동시에 여러 명의 남자들과 얽힌 겁니다. 이런 구조를 십신생극으로 식신제살이라 표현하는데 식신이 편관을 극하기에 편관을 멀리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에너지 파동으로 살피면 식신과 편관이 접촉하는 겁니다. 남자와 접촉할 기회가 생겨야 연애도 하는 것이죠. 나중에 성욕이 강한 사주팔자 구조를 다루겠지만 인묘진 방합 구조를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월간 역학 공팔 년 이월에 나온 사주 예문입니다. 팔오 년 사월에 감정하였는데 파출부 계통의 직업으로 남편의 정력이 왕성하여 결혼한 지 십팔 년이 지났으나 하루도 거르지 않았, 않았고 남편은 잡부로 노동 품팔이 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주팔자 구조는 인묘진이 모두 있으니 정력이 강하고 병정이 섞여 이 역시도 육체가 강합니다. 잡부로 노동 품팔이를 하고 있는데 정력이 왕성하여 결혼한 지 십팔 년이 지났으나 하루도 거르지 않은 이유도 또한 인묘진으로 목기가 강해서 정력이 강하기 때문이죠. 중학교를 그만두고 무신되온 정축년 십육 세에 유흥업소 접대부가 되었는데 경진년 십구 세에 한 유부남과 인연을 맺었는데 흥미롭게도 무술생이었고 신사년 이십 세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 구조의 특징은 무술로 늙은 남자를 암시하는 글자들이 많고 사술로 일지사화가 술토를 향하기에 마치 자신의 하복부가 호라비를 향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 시주가 을축으로 남자를 뜻하는 을목이 축토 어둠 속에 있으니 인연되는 남자들은 불법적인 공간에서 어둡고 사적으로 만나는 것이기에 접대부로 지냈던 것이죠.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묘술합의 애정 문제를 정리해 봅시다. 일. 묘목은 새싹과 같아서 젊은 여자를 뜻한다. 이. 술토는 육체가 늙어 묘지에 들어간 것과 같아서 육체적으로 늙은 것이다. 삼.
묘목과 술토가 만나 묘술합하면 젊은 여자와 늙은 남자가 만나 사랑에 빠진다. 늙은 남자는 회춘하는 것과 같고 젊은 여자는 자신의 육체를 희생하는 것과 같다. 사. 묘목은 활동력이 왕성하여 육체적으로 건강하거나 정력이 강하다. 만약 동질성의 목기가 인묘진으로 방국을 이루면 정력이 매우 강하다. 오. 사주팔자 원국에서 묘술합이 이루어지는 구조의 여인은 유부남과 인연될 가능성이 있고 운에서 묘술합을 이루어도 유부남 인연이 생길 수 있다.